안녕하세요. 저는 흥사단 경찰관이라고 해요. 이곳에 찾아와준 여러분들 정말로 고마워요. 오늘 우리는 여러분들에게 위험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려고 왔어요. 여러분 혹시 납치나 유괴가 뭔 줄 알고 계시나요? 네, 맞아요. 납치나 유괴는 전혀 모르는 사람이 나를 다른 곳으로 강제로 데려가거나 거짓말이나 내가 좋아하는 것을 보여줘서 나를 데려가는 것을 말해요. 오늘 우리는 여러분들에게 다른 친구들이 실제로 겪은 이야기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너무 재미있다고 또 너무 실감난다고 공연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중간중간 나오는 범인의 못된 행동이나 예방법에 집중해주세요. 그럼 언니 오빠들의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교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모르는 아저씨가 꼬마야, 아저씨가 길을 잃어서 그러는데 방울초등학교가 어디 있는지 아니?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음, 저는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할래요.
음, 그렇게 정중하게 대답하는 것도 괜찮지만 다른 방법은 없을까?
근데 진짜로 모르는 거면 어떡해요? 저희는 초등학교가 어디인지 아는데 그 아저씨가 만약 진짜 모른다면은 어떻게 해요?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거는 착한 어린이들이 해야 할 일이잖아요.
그렇지. 아저씨가 정말로 길을 잃은 걸 수도 있지만 승희는 아직 나이가 어리고 아저씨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많기 때문에 아저씨에게 죄송하지만 제가 아직 어려서요. 다른 어른들에게 여쭤보시겠어요? 라고 정중히 말씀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
아하!
가장 중요한 것은 모르는 사람은 따라가지 않기. 알겠지?
네.
자, 오늘 수업 끝. 조심해서 집 가.
감사합니다. 어라? 엄마가 아직 안 왔네? 엄마가 오늘 백화점 가서 선물 사준다고 했는데 빨리 오시면 좋겠다.
저기 꼬마야, 여기 교장실이 어딘지 아니?
네? 음, 교장실 저기로 가시면 돼요.
음, 그렇구나. 그럼 아저씨랑 같이 잠깐만 가줄 수 있겠니?
아, 안 돼요. 시, 싫어요.
아이, 부탁이야.
저 도와주세요.
아이,
승희야!
어, 엄마다.
승희야, 괜찮아?
응, 난 괜찮아. 저기 모르는 아저씨가 나보고 따라오라고 했어.
뭐? 확 저 자식을 쫓아가 버릴까? 혹시 저 아저씨 따라가려고 한 건 아니지?
응, 아니야. 오늘 학교에서 모르는 사람 따라가면 안 된다고 그렇게 배웠어.
그래, 모르는 아저씨가 자꾸 데려가려고 하면 주변에 있는 다른 어른들에게 소리치고, 알았지?
응,
그럼 우리 이제 맛있는 것도 먹고 예쁜 것도 사러 백화점에 가볼까?
그래요.
오늘은 사람이 많으니까 엄마 손 꼭 잡고 있자.
네. 어, 와, 인형이다.
꼬맹이가 경계심이 아주 많네.
다음에 엄마한테 사달라고 해야지.
어, 승희구나. 안녕.
아, 아저씨 누구세요?
아, 아저씨도 승희랑 같은 학교 다니는 딸이 있어서 말이야.
아하.
이 인형 이쁘니?
네.
음, 그럼 이 인형을 사다 줄까? 아니다. 우리 애는 애완동물을 도와, 좋아하는데. 애완동물을 데려다 주면 좋아할 거야. 승희는 어떤 동물 좋아하니?
어, 저는 강아지가 좋아요.
음, 강아지. 정말 귀엽겠다. 그럼 아저씨랑 잠깐 강아지 보러 갈 수 있을까?
네, 좋아요.
응, 가자.
승희야! 세상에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세요?
저희 딸이 사라졌어요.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
일단 일일이에 신고해 주시고 백화점은 코드아담을 발동하겠습니다. 코드아담이 발동하면 백화점 내 출입구를 모두 폐쇄하고 한 출입구로만 나갈 수 있어요.
일일이죠? 저희 아이가 사라져서요. 빨리 와주시겠어요?
어? 아, 아저씨 어디 가요?
음, 조금만 더 가면 나와.
여기는 강아지가 있는 곳이 아닌데요.
아이를 찾습니다. 아이를 찾습니다. 이승희, 아홉 살 이승희 어린이를 보신 분은 백화점 구 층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어? 엄마다! 어, 엄마한테 갈래요!
안 돼, 아저씨랑 같이 있기로 했잖니.
아, 안 돼요! 시, 싫어요!
안 돼, 이제 아저씨랑 같이 가는 거야. 일로 와. 막혔네? 아, 다 막혔잖아. 일로 와.
꼼짝마! 경찰이다!
아!
승희야, 괜찮니? 엄마가 기다리고 계셔.
승희야!
어, 엄마다!
괜찮니?
네!
여러분 다들 보셨나요? 모르는 어른을 함부로 따라갔다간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아빠, 엄마, 가족들을 다시 못 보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 첫 번째, 저를 따라해 볼까요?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이름을 알고 있다 해도 절대로 마음을 열지 말고 어디를 가고 싶을 땐 꼭 부모님하고 함께 움직이도록 해요.
부모님들께서는 사람이 많은 백화점에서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 먼저 백화점 직원에게 코드 아담을 요청하시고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고 지키도록 하세요.
납치, 유괴는 가급적 빠른 조치가 필요하니 골든타임인 칠 분에서 십이 분을 놓치지 마세요.
우리 오늘 배운 내용 모두 잊지 말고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살아가요. 약속!
약속!